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랜만에 대단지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천이십팔 년 사월에 준공이 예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 오늘 현장은 교통호재를 중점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이름에도 붙었다시피 송도역 그리고 청학역과 걸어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굉장히 좋은 더블 역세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송도역은 케이티엑스가 이천이십육 년에 인천발 케이티엑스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청학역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B노선 그리고 월판선이 이천이십구 년 삼십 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교통호재로 앞으로의 가치가 조금 더 오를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추가적으로 송도역 인근의 래미안과 비교했을 때도 분양가 자체, 공급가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재개발 아파트로서 총 육백오십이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은 이백팔 세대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구 타입과 사십 타입 두 가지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십구 타입 저희가 내부를 미리 살펴봤을 때 굉장히 내부가 잘 나왔습니다. 이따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청량산 그리고 문학산이 끼고 있는 위치에 있어서 숲세권을 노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초품아 초등학교가 걸어서 삼 분 거리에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트레이더스 등 마트들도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라는 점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전실로 이동해서 오구 타입, A타입 판상형 구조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전실로 이동했습니다. 오구 A타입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내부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 우선 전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키 큰 창 네 장 설치되어 있고 중간에 거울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어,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지금 현관 중문이 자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계속 닫히는 모습을 보셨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 방 그리고 욕실이 왼쪽에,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요. 반대편에도 방이 하나 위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는데, 자, 여기까지는 사실 모든 오구 타입 분양 모델하우스 많이 다녀보셨으면 사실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오구 타입을 여러 군데를 봤는데 주방을 어떻게 뽑느냐가 좀 중요했던 것 같거든요. 우선 거실 한번 눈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장에 에어컨도 지금 엘지 에어컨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반대편 주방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주방이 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오구 타입인데 자투리 공간 없이 시원한 그 시선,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중간에 식탁, 조리대와 식탁, 사 인용 식탁을 놓았는데도 옆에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거나 요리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 상부 수납장, 하부에 식기세척기 등 주방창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지금 세탁기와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베란다 공간도 널찍하게 나왔어요. 저는 오구 타입에서 이렇게 크게 잘 나온 곳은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세탁기, 건조기 놓더라도 여유 공간 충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쪽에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을 들어가는 입구 문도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바깥에 베란다 공간을 빼는 대신에 좀 다른 공간을 좀 넓게 활용을 한 것 같습니다. 중간에 가운데 큰 침대 들어오고도 마치 팔 타입 안방같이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고, 우측에 이제 화장, 화장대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아니죠. 옆에 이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고요. 모두 다 기본 확장이 된 걸로 지금 모델하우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점선으로 표시된 확장 라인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욕실 확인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 침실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크기의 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전실 바로 오른쪽 편에 위치해 있고요. 그 안쪽에 욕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 소개해드렸습니다. 교통호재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곳이었고요. 그리고 내부 제가 지금 서 있는 주방이 특화된 그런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현장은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요. 잔금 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초기, 초기 부담이 굉장히 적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